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여기 올라오니까 엄청나게 떨리네요. <laughs> 아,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 너무 고맙고요. 아, 박수, 박수 쳐줘서 너무 감사드리고, 어, 제가 그 에스디 플랫폼을 만난 거는 정말 선물같이, 저는 원래 이제 한국통신 전화번호부 광고 파트에서 한 이십삼 년 정도 근무를 했거든요. 근데 제가 부자가 되고 싶어서, 부자가 되려면은 첫 번째 그 부자가 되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잖아요, 살면서. 예, 제일 먼저 이제 응애하고 태어났을 때 재벌 아버지를 만나면 부자가 되는 거고, 그리고 또 여자들은 또 시집을 잘 가면 남편을 잘 만나면 또 부자가 되잖아요. 저는 두 개는 패스예요. <laughs> 해당이 안 돼요. 그래서 또 부자가 될 방법은 뭐예요? 제가 자수성가를 해야 되잖아요. 근데 직장을 다녀서 가지고 월급을 받으면서는 부자가 될 수 없겠더라고요. 어, 목이 너무 타요. <laughs>
물 좀 주세요.
네. 그래서 제가 부자가 되고 싶어서 남들이 부러워하는 직장을 다님에도 불구하고 사표를 내고 제가 네트워크에 어, 이제 사업을 시작을 하게 됐어요. 아유, 감사합니다. 안 떨 줄 알았는데 떨리네. 이 핀이 그런가 봐요. <laughs> 예. 그래서 그 회사를 그만두고 제가 네트워크 사업을 했는데, 제가 그 한 사 년 정도 네트워크를 진행을 했는데 제가 쫄망을 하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부자가 되는 방법은 네트워크를 해야 되는데, 그 사람 책을 통해서 이렇게 막 이렇게 좀 이렇게 책을 읽다 보면은 미국이나 유럽에서는 네트워크를 해갖고 성공하고 존경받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잖아요. 근데 우리나라는 다단계 한다 그러면 손가락질하고, 그죠? 네. 무슨 뭐 개 중에 제일 무서운 개가 다단계라고 하지 않나, 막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. 그래서 굉장히 이 그 내면에는 정말 좋은 회사를 만나서 정말 멋지게 한번 일을 해봐야겠다. 네트워크 사업이 얼마나 좋으냐면, 네트워크는 연금성 소득이잖아요. 내가 병원에 가서 입원을 해도 돈이 나오고, 직장에 다니면 그렇지 않잖아요. 내 자리가 없어지지. 그렇죠? 그래서 저는 정말 네트워크를 만나고 싶었어요. 그런데 우리나라는 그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조금 그 환경이 좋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네트워크에서 사 년 동안 그 쫄망을 해가지고 거의 그 신용불량까지 됐는데, 운 좋게 인땡덤이라는 그 화장품이 있어요. 네, 그거를 우연찮게 초창기에, 초창기는 아니고 한 일 년 정도 지났을 때 만나서, 저는 너무 절실하기 때문에 성공을 해야 되잖아요. 신용불량까지 됐으니까. 그래서 진짜 그때는 간절하게 정말 했어요. 근데 간절하게 제가 그 인땡덤 사업을 하면서 저는 그 말을 굉장히 좋아해요.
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. 그 말이 뭐냐면 제가 그 네트, 그 거기 성공하기 위해서 제가 통신 네트워크에서 이렇게 실패를 했기 때문에 실패한 사람을 따라오지는 않을 거라고 판단을 했어요. 그래서 그, 그 전 회사가 여기 선릉에 있었는데 그 제가 집이 인천이거든요. 우리는 여기 본사로 초대를 해야 되잖아요. 우리 사장님들 사업할 적에 제일 본사로 초대하면은 거의 오십 퍼센트는 좀 속된 말로 똥개도 자기 집 앞에서는 오십 퍼센트 먹고 들어간다고 하잖아요. 우리 사장님들이 사업하는데 가장 중요한 게 본사로 초대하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저는 이제 본사로 초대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인천에서 사람을 부르지 않고 저는 그냥 전단지 가지고 나가서 개척을 했어요. 어디서 했냐면 여기 선릉에 올 수 있는 가까운 지역에 서초동, 그리고 사당동, 그리고 방배동 거기를 다니면서 제가 하루에 한 세트를 팔지 않으면 집에 가지 않겠다. 그런 각오로 하니까 굉장히 일이 쉽게 풀리더라고요. 그래서 삼 개월 만에 그 인땡덤 대리점 뭐 억 단위가 되잖아요. 근데 저는 그걸 다 개척을 해가지고 그, 그 볼륨을 맞춰가지고 대리점을 갔어요. 거기서 내가 배운 건 뭐냐면 내가 하겠다고 마음을 먹으면 된다라는 얘기고, 제가 조금만 더 노력을 하면 내가 노력한 것보다 덤이 더 있다라는 거죠. 그래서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, 내가 나를 돕고 내가 하려고 하면 분명히 더 대가가 온다라는 거를 제가 전사에서 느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에스디 플랫폼에서는 저는 정말 성공할 자신이 있어요. 우리 파트너 사장님들, 제가 지금까지 온 거는 제 힘으로 온 게 아니거든요. 네트워크, 저기 우리 파트너 사장님들 힘으로, 우리 파트너 사장님들 덕분으로 제가 이 자리에 섰어요. 다시 한번 우리 파트너 사장님들한테 감사드립니다. 네. 그래서 이 좋은 회사를 진짜, 어, 국책 과제로 정말 화장품도 제가 그 인땡덤도 해봤지만 그 제품보다는 훨씬 좋고 저렴하고, 그리고 우리 그 정보를 전달하는데 명분이 있잖아요. 요즘은 K-뷰티 전 세계로 나가야 되잖아요. 왜 우리나라 사람들이 외국 화장품을 쓰고 외국 건강식품을 먹고 외국으로 왜 돈을 내줘야 되냐고요. 우리가 지금 K-뷰티, 우리 요즘 K가 난리도 아니잖아요. 전 세계가. 네. 우리나라 사람들이 지나가면 사진 찍자고 한다고 그러더라고, 동남아에서. 그 정도니까 우리 에스디 플랫폼이 정말 어, 이 바람을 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바람 불 때 연 날리는 회사가 에스디 플랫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리고 제가 좀 긴가요?
아니, 아니, 조금 더 해요.
<laughs> 네.
괜찮아요.
삼십 분만 더 해요.
제 꿈이, 제 꿈이 정말 제대로 된 네트워크를 만나고 싶다고 했잖아요. 제 꿈이 뭐라고 했어요? 다단계에서 다이아몬드 가는 게 꿈이에요. 못 가봤거든요. 근데 보세요. 이천이십오 년 지금 십이월 달이잖아요. 저는 오월 구일 날 여기 sign up을 하고 제가 일을 시작을 했어요. 그러면서 이천이십오 년에는 우리 이점수 우리 어, 저기 스폰서님으로부터 제가 이 귀한 정보를, 아까 우리 이현정 사장님도 얼굴도 이름도 모르는 분한테 전화 받고 오셨잖아요. 저도 마찬가지예요. 우리 그 저기 스폰서님이 저한테 프로필을 카톡으로 보내주신데 주셨는데 애가 넷이래요. 그랬을 때 저는 우리 이점수 그 스폰서님을 어떻게 평가를 했냐면, 아이가 넷이라고 하면은 책임감이 있는 가장이에요, 없는 가장이에요? 있는 가장이잖아요. 저는 남자를 볼 때 가정을 잘 지키는 남자를 최우선으로 봐요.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 내가 또 선택을 했고, 그리고 저는 제가 본사로 직접 왔어요. 어디서 만나자 그렇지 않고 제가 그냥 그때 놀고 있었기 때문에, 할 게 없었기 때문에 제가 놀고 있었거든요. 와서 이점수 대표님을 만나 뵙고 회사 설명을 듣고, 그리고 회사의 이 모습을 보고 우리 또 박명환 대표님을 보니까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. 그 네트워크는 정말 좋은 사람들하고 좋은 제품 먹으면서 건강하면서 돈 벌면서 시간 지나면 여행 다니고, 이보다 좋은 사업이 있어요, 없어요?
없어요.
예, 정말 답답한 사람들이 오늘도 통화를 했지만 팔 것도 없고 어쩌고 그런 거, 물류는 하기 싫다, 그런 사람들 보면 정말 어리석다는 생각이 들어요. 자기들이 눈 뜨고 나면 물류 써요, 안 써요?
써요.
제일 먼저 접하는 게 물류잖아요.
네.
그래서 우리는 또 생활용품이기 때문에 여기 오신 우리 사장님들 너무너무 잘 오셨어요. 이걸 먹으면 암이나 그런 거는 특정한 사람들을 찾아다녀야 되잖아요.
네.
근데 우리는 누구나 애기고 할머니고 할아버지고 아이들이고 남녀노소 없이 누구나 다 쓸 수 있고, 그리고 전 세계 사람들한테 치약 칫솔 우리가 팔면 되잖아요. 그죠? 네트워크로 나가면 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십오 년도에 에스디 플랫폼을 만났잖아요. 그래서 내 소원이 이루어졌고, 그리고 제가 지금 에메랄드 승급식 이 자리에 섰어요. 그럼 다음 직급이 어디예요? 다이아몬드예요. 그럼 저는 제 꿈이 이루어지나요?
네.
네. 저, 저는 제가 꿈꾸고 있는 칠십 퍼센트가 거의 저는 이루어졌다고 생각을 해요. 네, 우리 멋진 파트너들하고 정말 파트너들을 성공시키면 나는 밀려서 가는 거잖아요. 이렇게 착하고 좋은 회사에서 파트너 성공시키고, 저 밖에서도 진짜 우리 정보를 몰라서 이 일을 못하고 있는 사람들 많거든요. 그런 분을 찾아다니시면 돼. 그런 분 찾아가지고 파트너들 성공시키고 나는 밀려서 가고, 예, 그러면서 우리 대표 이사님께서 우리가 최고 직급 로얄 크라운이 가면 월 오억을 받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. 네, 저는 통장에 한 달 월급으로 일억을 찍는 게 일 차 목표예요. 네, 될 수 있을 것 같은가요?
네.
네, 우리 사장님들 다 할 수 있어요. 너무나 쉬운 일이고 너무 좋은 회사니까 포기만 안 하고 하시면 우리 사장님들도 모두 다 로얄 크라운 가실 거라고 믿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